같은 서버예요. 일단은 아, 아까 전 그분 그걸 안 봤네. 직업 스킬을 안 봤네. 직업 스킬을 봤어야 되는데 이거를 너무 빨리 쓰신 것 같은데 지금 쓰면 내일 아침 열한 시랑 화요일 열 시 반이 힘들 것 같은데 요거를 좀 주의를 해주세요. 월요일날 열한 시, 화요일날 열 시 반에 쓰셔야 월요일 연대, 연대를 날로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직업 스킬이 남네요. 남으면 안 되죠. 자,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버리세요. 다음 시즌에 필요 없어요. 그리고 어, 차라리 지금 자원 없으니까 이거 찍으시고요. 네 개나 남네요. 네 개 남는 거는 채굴보다는 어, 그냥 편의성을 위해서 집결을 찍어 놓을게요. 그리고 자, 석유 유전 어디 있죠? 유전? 우리 선생님 유전이 삼십, 아니지 금강이잖아. 유전 삼십. 아이, 안 보여. 안 보여. 어, 유전이, 아, 드론 부품 공장까지 가셨네. 좋아요. 유전 어딨죠? 유전이 여기 없나? 경제 있나? 어, 두 개 다 삼십. 아니, 왜, 왜, 왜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를 안 하신 건가? 왜 다른 사람은 이게 다 안 찍혀있던데? 일단은 석유 가신 것까지 괜찮고, 괜찮고. 자, 우리 선생님 방랑이는 세 번 다 잡으셨을까? 보기 전에 하나, 둘, 셋 하셔야죠. 어, 그래야 다이아 먹죠. 요거를 안 하시더라고 자꾸. 종말의 날 봅시다. 백육십 대충 아무나 잡아서 봅시다. 어, 세 번 다 잡으셨네요. 좋아요. 세 번 다 잡았고, 그러면은 암시장은 뭐 다 터셨을 것 같고, 어, 뭐 여기, 아, 이거 할인 가속까지 사는 건 좀 낭비거든요. 가속 살 바에는 드론 부품을 사고 말지, 가속은 좀 그래요. 이 골드도 그렇고 좀, 좀 아까워요. 어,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일단은 석유를 많이 타셨군요. 석유가 만 개. 만 개면 오늘 이거 구 렙까지, 팔 렙 올라가고 구 렙까지, 예, 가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 구 렙 가시고 내일 십 렙 찍고 난 다음에 모레, 빠르면 내일, 늦어도 모레, 예, 삼십일로 본진 올라가세요. 요거 올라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봅시다. 지금 경제 졸업하셨나? 경제 요거 남았네요. 이거 짜투리 찍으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 이거는 찍지 말고요. 요거 세 개는 더 찍어서 경제 졸업하셔야 돼요. 이거 졸업하셔야 됩니다. 발전도, 음, 발전, 발전 이거 짜투리 있잖아요. 짜투리 나중에, 나중에 포인트용으로. 어, 요것도 그냥 졸업하세요. 졸업하시고 요것도 졸업하셔야 돼. 어, 얘는 지금 졸업이 된 것 같죠? 어, 얘, 얘 졸업 안 되네요. 이거 졸업하셔야죠. 졸업하셔야 돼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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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업을 하셔야 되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선생님이 여기 끝나가죠. 끝나가고 이게 코앞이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거를 투자하셔야 됩니다. 건설가속 투자하시고, 그리고 여기 있는 자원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예. 삼십일부터 건물 짓는데 자원이 너무 모자라요. 감당이 안 돼. 그래서 찍어야 돼요. 강제로 찍어야 됩니다. 찍어야 되고, 그리고 얘는 포인트용으로 찍으시면 좋아요. 삼 대 삼 대전도 생각하셔야 되고 찍어야 되는 게 많습니다. 어, 얘 차라리 얘네를 안 찍고 얘네 얘네 찍혀 있어야 되고, 얘도 찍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이속 이속을 찍어놔야지 일 군이 나가 있는 사이에 보물 먹으러 가죠. 어, 이속 찍어야 되고요. 그리고 얘가 핵심입니다. 이거를 올리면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어, 얘는 천천히 해도 돼. 얘가 더 급해요. 아무튼 결론은 얘도 졸업을 해야 된다. 졸업, 졸업, 졸업해야 된다. 아시겠죠? 졸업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전투기 강화 요거 갈 때가 아니고요. 이거 두 개 다 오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야 돼요. 최소 오십오 퍼센트 가려면은 일단은 지금 석유시대 이거 찍는다고 정신이 없으니까 수요일날 요거 십, 요거 찍고 쭉 내려간다. 예, 요거 작업만 해도 이게 시간이 좀 짧아요. 하루예요, 하루. 그러니까 여기 십을 다 찍고 요걸로 수요일날 때우세요. 아시겠죠? 수요일날 때우시면 돼요. 수요일날 아침 열한 시 받고, 그 다음 한 두 시나 좀 받고, 여유 되면 일곱 시나 또 받고, 그 다음 밤 자기 전에 열한 시 되면 또 받고, 이거 뭐 군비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한 네 번 정도 건설 장관을 받아서라도 이거를 찍으면은 구상하고도 넘쳐요. 구상하고도 넘칩니다. 예.
그리고 영웅 쪽은 어, 위에 이거, 이거 찍는 거보다요, 이거 찍는 거보다 요거 찍는 게 더 급합니다. 요게 더 급해요. 그러면은 대충 끝! 비행기 몰빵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게 미사일은 달에 최소 한 사십 이상을 요구를 해요. 유지비가 비쌉니다. 그 대신 미사일을 비행기를 가면은 이제 무과금, 소과금, 어, 깔아주는 친구들이 있고, 이 친구들이 어차피 이 미사일들을 견제해 줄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잡아먹고 놀면 돼요. 테크 끝났고 건설 봅시다. 건설을 어, 보자. 건설 공집 좋습니다. 이거 좋아요. 이거 좋고, 어차피 찍는 김에 얘도 투자하셔야 돼요. 얘도 한 이십오 정도 투자해 놓으면 좋습니다. 이제 시즌 뽑기, 시즌 뽑기를 위해서 투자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테크센터가 너무 낮아요. 이거 이십오에서 이십칠까지 올라갑시다. 이십오에서 이십칠까지 올라가지고 얘네는 포인트용, 예, 포인트용으로 쓰시면 되고, 어, 그럼 여기 쪽에서는 이제 굳이 하자면은 병원, 병원을 두 개 다 이십오까지 맞춰주고요. 정찰기는 이미 늦었어. 응급센터 이십칠까지 올려도 그만 안 올려도 그만. 그리고 요거 정도는 이십육까지 해주는 게 좀 더 편해요. 편하고, 어, 설마 선생님 이 군이 여기 있는데, 이 군이 여기 있는데 그러면 얘를 레벨을 한 이십삼에서 이십오 정도까지 올려주는 게 좀 더 좋아요. 왜냐면은 일 군이 나가 있는 사이에 보물 먹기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군을 좀 투자하세요. 사 번 부대 투자하시고, 그 다음, 아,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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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여기 있다. 그리고 칩을 굳이 만들자면 얘를 먼저 만드세요. 얘 요새는, 예전에는 이렇게 갔는데 요새는 이렇게 먼저 갑니다. 예, 요새 추세는 요거부터. 그리고 자, 명전 한번 봅시다. 자, 비행기를 끝까지 가신다면 영뽑 이백 회는 일로 갑니다. 영뽑 이백 회는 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유알 상자 있죠. 유알 상자. 유알 상자는 지금 어디 가야 되냐 봅시다. 미사일을 다 오별 거의 다 찍었죠. 그러면은 치즈는 얘랑 얘랑 투자하시면 돼요. 치즈는 치즈는 얘 이렇게 투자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이백 뽑은 여기로 가고요. 그 다음에 유알 상자 있죠. 그 은밀에서 나오는 거, 은밀. 거기서 나오는 거는 요거 오십 찍고 요거 오십 찍고 요렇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유알 친구들이 유알 친구들이 치즈가 오성을 다 찍고 나면 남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로 투자하세요. 여기로. 여기 투자하세요. 그러면 U, 유알 치즈는 일로 가고, 이백 뽑은 일로 가고, 상자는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요렇게 갑니다. 그리고 보자. 어, 에스에스알 얘 가세요. 얘. 바이올렛은 이미 늦었어. 바이올렛은 버린 몸입니다. 늦었어요. 얘로 가세요. 얘를 백육십까지 예, 몰빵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얘는 에스알 조각 이백까지 하고, 이백이 되면 졸업이에요. 딴 애 갑니다. 바이올렛은 이미 늦었고 차라리 다음 시즌 변신하는 얘를 백육십까지 가는 게 좀 더 현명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뭐 영광 이런 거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시즌 상점. 아하, 세상에 마상에 이게 안 돼 있을 것 같았어요. 장식품 음, 어딨죠? 장식품 여기 있다. 자, 심판의 십일 렙, 피해 왕자 딱 이 렙이네. 그러면은 연맹 상점에서 시즌 스킬도 안 사셨네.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이거 이 렙 가고요. 아, 이 렙 가야 되나? 아, 잠깐만요. 고민 좀 해봅시다. 이거 다섯 개, 네 개 하면 아홉 개, 사백오십 포인트. 음... 이거를요, 선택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길게 보면은 얘, 요, 요, 요거, 요거, 요거 가는 게 맞거든요. 요거 가고 시즌 쓰리 열리자마자 요거 하나 사면은 시즌 쓰리 걸로, 그러면 오백 포인트가 끝나요. 아니면은 이게 문제군요. 이거를 사면 안 되는데 이걸 가셨어. 이거는 다른 데서 살 수 있어요. 다른 데 살 수 있는데 얘네는 다른 데서 못 사요. 그래서 이네, 이걸 가야 되는데 이거 잘못 갔어. 안내가 잘못됐어. 자, 두 가지 선택권 드릴게요. 요거 아홉 개 사든지, 예, 아홉 개 사든지, 아니면은 음, 두 개, 세 개, 세 개 사고 요게 두 개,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똑같나? 잠깐만요.
두 개. 아니면요. 자, 다음 시즌에 이거를 살 수 있으니까 요거를 세 개 사고 요거를 두 개 하나만 사요. 세 개 하나 사면은 이백사십, 사십 해서 이백팔십 포인트고 남은 이백 포인트로 요거 네 개 사고요. 요렇게 가면은 다음 시즌에 되면은 이게 이 렙 일 피스, 이 렙 일 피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다음 시즌 보상을 받고 요거 다섯 개, 다섯 개 사면은 둘 다 삼 렙, 삼 렙 가능. 네, 요렇게 가시면 돼요. 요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 이게 일 안. 그러니까 요거를 세 장, 한 장 사고요. 요거 나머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요렇게 사는 게 일 안이고요. 이 안은 요거 다섯 개, 요거 네 개, 시즌 쓰리 오픈하면 한 개, 시즌 쓰리 스킬 포인트 어쩌고저쩌고 요렇게 가는 걸 추천드릴게. 요거나 요거 고르세요. 어. 그리고 원정은 점수 남잖아요. 사세요. 점수 남으면 사는 겁니다. 이거는 도면 사시면 되고, 도면을 어차피 네 개가 넘어서 빨간불 들어오니까 사시고, 어, 여기도 괜찮고, 보호막이 좀 적은 게 아쉽네. 보호막이 좀 적은 게 아쉽습니다. 이것도 사두는 게 좋아요. 어지간하면. 얘도 마찬가지고 사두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브이아이피는 손댈 거 없고, 테크 설명했고, 건설은 자, 여기 군사 쪽은 설명 끝났으니까 건설 마저 하자면은 파츠 공장 삼십 가야 됩니다. 삼십 가야 되고요. 그리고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철강, 농지, 금강 삼십 가고, 그 다음에 제련소 삼십 가야 됩니다. 그럼 이것만 해도 한 세월 걸리죠? 한 세월 걸리고, 음, 아직 멀었군요. 아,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고, 자, 약탈은 맨날 하시나? 약탈 하셨군요. 좋아요. 템 봅시다. 아, 전속무기. 전속무기 좀 보고 올게요.
전속무기가요. 아, 전속무기가 되게 애매하네. 전속무기 투자하실 거면요, 이거 삼십보다요, 이거 삼십 가는 거보다 이거 이십이 훨씬 빠릅니다. 압도적으로 빨라요. 어, 이게요, 잠깐만, 이게 몇 개더라? 잠깐만요. 어, 기록을 또 찾아봐야겠군요. 전속무기가 일 렙부터 십 렙까지 가는데요, 삼백삼십 개가 들어요. 다 합쳐서. 근데 십일 렙부터 이십 렙까지 가는데 팔백 개가 들고요. 이십일 렙부터 삼십 렙까지 가는 게 천칠백 개가 들거든요. 그래서 근데 당장 투력 상승치는, 투력 상승치는 얘가 이 단계가 가장 높아요. 삼 단계보다. 왜냐면 이 렙 요거는 전체 버프거든요. 전체 버프라서 이 렙이 가장 효율적인데, 어, 닦아놓고 얘기해서 이거 이십 가는 게 이십을 보내도 얘는 디바는 삼십을 못 찍는단 말이죠. 그럴 바에는 이십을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삼 렙 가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어, 그렇게 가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 어차피 시즌 쓰리 가면은 또 새로운 비행기 스카일러인가 나올 거고, 걔도 또 한 이십 정도 투자할 거고, 어, 그럼 결론은 이십을 찍고 남은 걸로 이 친구들을 삼십을 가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저 같으면. 저는 그렇게 할 거니까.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어, 어, 장비 볼게요. 장비가 여기서 선택을 또 좀 하셔야 돼. 마찬가지로 지금 앞디바 많이 쓰거든요. 앞디바? 앞디바 쓰는 이유가 뭐냐면 얘 때문에요. 얘 스턴 안 맞으려고. 스턴을 안 맞으려고. 앞줄은 스턴 안 맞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앞디바를 많이 써요. 같은 비행기전에서는 필승 카드라고 하더라고요. 아, 루시가 뒤로 옵니다. 루시가 뒤로 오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신화무기를 가셔야 되는 게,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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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렇게 갑니다. 네 개. 선생님은 사냥집이 있으니까 사냥집 먼저 가셔야죠. 다음 신화를. 사냥집 갔다가 레이더 갔다가 장갑 다시 갑니다. 요런 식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장비 마저 얘기하자면 이 군 있습니까? 이 군? 이 군도 지금쯤이면 템 강화를 좀 해놨을 시간이거든요. 봅시다.
탱크죠? 이 군. 아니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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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놨죠? 왜? 이게 아, 섞는 섞을 만한 전투력이 되시나? 전투력이 이 정도면 섞어도 되긴 한데, 아, 좀 애매한데? 나쁜 선택은 아닌데, 나쁜 선택은 아니거든요. 근데 하나 가지고는 티 안 날걸요? 하나 가지고는 티 안 날 건데 모르겠네요. 일단은 설명하던 거 마저 하면요. 자, 삼 군은 템 강화를 좀 하셨을까 볼까요? 어, 삼 군은 템 강화하지 마시고 이 군 굳이 템 강화를 한다면 이 군 친구들은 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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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빵 해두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이십 가는 게 좀 더 좋아요. 예, 이십 강을 다 도배해 주는 게 훨씬 좋아요. 효율이. 얘네가 사십 강 내 있는 상태에서 딴 거 하지 말고 그냥 이십 강 정도 발라주는 게 좋은데, 그 전에 그걸 하려면요. 그걸 하려면은 요런 거 네 칸 작업을 먼저 하셔야 된다. 예. 우리 비행기 친구들 사냥칩이고 레일건이고 나발이고 간에 탱커들이 쓰는 거고 뭐고 간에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건요, 조금이라도 올리기 위해서 이거 네 칸짜리 작업을 덜 하셨죠? 예, 네 칸짜리 작업 하세요. 솔직히 레일건은 별로 필요가 없는데, 레일건은 필요가 없는데 보시면은 어, 어디 있어? 칩 여기에 생명력이랑 데미지 저항이랑 요게 있기 때문에 요거 퍼센트로 올라가기 때문에 필히 해야 되는 겁니다. 어. 레일건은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레일건은 방어력이 조금 붙어 있긴 한데 크진 않아. 예, 그래서 레일건은 제껴놓더라도, 아니면 얘네를 이제 나중에 거기 어디야 지명수배 쓸 때 뺏어끼는 한이 있더라도 일 군은 일단 이걸 다 올려놓는 게 좋아요. 네 칸 작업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 군 템 가세요. 그리고 스킬 볼게요. 스킬을 보면요, 음, 일단 얘 멈추세요. 얘 투자하지 마시고 요거 삼십 찍기 전에 이거 이십오부터 가는 거 일 번, 그 다음에 요거 삼십, 요거 삼십, 이거 이 번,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삼십 가는 거 삼 번 찍고 여기 가세요. 아시겠죠? 요거 사 번입니다. 어. 탱커들 밥값하게 만들어 놓고 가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우리 다른, 다른 친구들 한번 볼게요. 이, 삼 군 친구들.
이상군 친구들은 솔직히 제가 할 말은 뻔해요. 어, 얘들은 너무 뻔해가지고. 자, 이거 올리지 말고, 이거 올리지 말고. 어, 윌리엄스도 올리지 마세요. 얘 관짝가요. 필요 없어요. 어, 메이슨 어딨죠? 메이슨 삼 군 보고 갈게요. 삼 군 친구들을 이십씩 찍어주는 게 어떨까요? 이십씩 찍어줘야 영광도 좀 편하고 삼 대 삼 대전에서도 좀 편하고, 여차하면 템을 바꿔 끼워서 얘들을 이 군이나 삼 군으로 써먹을 수 있으니까 이십씩 정도 찍어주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일 군을 끝낸 다음에 이 군 투자할 게 아니고 얘네를 이십 작업을 하세요. 이십 작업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메이슨 친구가 어딨죠? 메이슨 지명수배까지 딱 돼 있네요. 예, 이 정도면은 지명수배 쓸만합니다. 지명수배 쓸만하고, 우리 지명수배만 생각하면 얘는 삼십까지 가긴 해야 돼요. 삼십, 그 다음에 요건 이십오 정도. 어, 점수가 안 나올 때, 예, 그럴 때 좀 투자를 해주세요. 그러면 뭐 없죠? 설명 다 한 것 같은데요. 석유 쪽을 좀 더 집중해서 파야 된다는 거, 예, 요 정도. 이게 화요일날 안 되겠네요. 이게 생각을 잘못했네. 요거 하고 요거 해봤자 어차피 본진 찍을 때도 석유가, 예, 여기도 석유 들어가는 걸 깜빡했어. 하여튼 최대한 빨리 가세요. 이거. 예, 최대한 빨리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